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인생의 염려를 이해하지 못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염려가 우리의 눈을 가리기 때문이죠. 염려는 우리의 소망을 가리고 꿈을 가리고 끝내 하나님까지 가림으로 말미암아 염려거리를 토해내느라 하나님까지 묵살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와 들의 꽃까지도 돌보시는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고 지킬 것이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염려에 사로잡혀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